반갑습니다. 3월 6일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이 3월 6일 월요일인데 제가 어제 3월 5일을 6일로 잘못 방송을 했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네. 자, 오늘 6개의 아주 좋은 종자성 있는 그런 개체들을 엄선해서 업로드합니다. 네. 자, 첫 번째 등재 상품은 극황발색으로 아주 예쁜 극황서반 중투입니다. 색이 빠지지 않고 찐녹 극황으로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또 이 분주된 모촉도 보여드리겠지만은 뒤쪽도 색이 빠지지 않고 아주 인기가 많아서 분양이었던 그런 또 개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중합성 극황발색으로 여전히 예쁜 또 찐녹 극황으로 중합성 황중투 개체, 그리고 또 입변 황중투. 이 난초도 참 좋은 개체인데 앞서 두 무명품들이 워낙 짱짱하다 보니까 좀 그러는데 이것도 아주 좋은 하나의 종자 좋은 그런 황중투입니다. 자, 명명품 세 개체, 미리내입니다. 골룡포와 함께 한국 춘란 전면 사피의 대명사 청호쌈과 함께 미리내. 자, 입장수 5장에 짱짱한 2번 촉으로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판성 주구마 화성 상자급 전진 1촉, 양신화가 큼지막하게 빵빵하게 달려가고 있는 그런 개체. 자, 끝으로 자, 중합성 중투호 금강 전진 2촉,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상품, 메인 상품입니다. 극황서반중투 전진 1촉 개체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단초가 찐노 극황으로 아주 정말 이 그냥 노란색이 아니라 아주 진한 농도 깊은 그런 노란색의 찐노 극황이에요. 또 서반중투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가 푸르등딩 살짝 끼어 있는 것이 또 더 매력적인 그런 개체죠. 후육성으로 바당바당 후육성으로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밑에는 이렇게 푸르등딩한 마스가 끼어 있어서 더 아름다운 극황서반중투 전진 1촉 개체, 길이는 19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아끼고 좋은 종자인데 지금 분주했습니다. 전진 쪽이 살짝 밑달려서 분주한 것도 있고, 자, 이건 제가 지금 그 분주된 나머지 모촉과 그 뒷모습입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세대가 흘러도 뒤쪽들 여전히 그 무늬 발색이 빠지지 않고 그대로 있음을 엿볼 수가 있죠. 아주 좋은 개체로 우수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상품입니다. 극황서반중투 전진 1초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색감이 정말 아름다운 개체로 제가 아끼던 그런 개체인데, 자, 전진 1초 뿌리 가닥수 전체 4가닥으로 병증 없이 건강하고 자마 잘 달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무명품 두 번째 등재 상품 경북 구미산지로 중합성 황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아주 이 진한 진초록이죠. 진청입니다. 진청. 진청의 단단한 후육질의 엽성이에요. 바당바당한. 그리고 이 압이 좋습니다. 거의 뭐 극황발색에 가까운 압성 황중투 개체로 압이 굉장히 좋은 그런 개체로, 자, 찐청에 황이 강하다 보니까 색감, 색대비가 더욱 아름답고, 그리고 빠당빠당한 엽성으로 이렇게 서 있어요. 자, 이런 것들 한 몇 촉 만들어 놓으면은 더없이 좋은, 웬만한 뭐 무명품 절대 부럽지 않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종자성이 아주 좋은 압성 황중투 개체, 길이는 18에 0.8 나오는 전진 2촉이 되겠습니다. 우수종자로 추천드립니다. 네, 중합성 황중투 전진 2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난초가 아주 예쁩니다. 이것도 벌브가 탱글탱글하면서 밑자리 좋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체 뿌리 가닥수는 7가닥입니다. 긴 뿌리가 5가닥에 작은 뿌리가 3가닥, 7, 8가닥 되네요. 아주 좋은 우수종자입니다. 네, 무명품 세 번째 등재 상품은 입변 황중투 개체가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중배부르고 빠당빠당한 후육의 엽성으로 굉장히 종자성이 좋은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발색도 예쁘고요. 육질이 힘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도 깔끔한 5장으로 길이는 11.5에 0.8입니다. 이 난초도 참 좋은 난초인데 앞서 1, 2번이 워낙 좋은 것이다 보니까 야가 그렇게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난초도 굉장히 좋은 난초인데 입변 황중투 전진 1촉 11.5에 0.8. 네, 입변 황중투 벌브 및 뿌리 사진 보겠습니다. 벌브 상태 깔끔하고 좋은 상태에서 지금 자마가 오른쪽에 잘 붙어가고 있습니다. 전체 뿌리 가닥 4가닥 병증 없이 깔끔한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한국 춘란 전면사피의 으뜸이라 할 수 있는 미리내입니다. 경남 진양산지로 김규성님이 명명한 미리내는 유백에서 하나의 이 극황으로 가는 그러한 개체로 단단한 후잇줄 엽성에 자잘한 녹점이 균일하게 이렇게 잘 박혀 있으면서 무늬 소멸이 아주 더딘 그런 개체로서 더욱더 유명합니다. 골룡포와 함께 하나의 이 전면사피 으뜸이죠. 더욱이 미리내는 중수엽성으로 잎끝이 살짝 이렇게 꼬이는 또 이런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요. 네, 살짝 이렇게 틀어지는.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2번 촉으로 잎장수가 5장이네요. 잎장수 5장에 잎장 전체에 걸쳐서 무늬 발색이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닥바닥한 하나의 무광의 후육성이죠. 길이는 14에 0.8이 나오고 있네요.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자마도 잘 붙어있는 아주 우수종자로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미리내 건강한 2번 촉 벌브 및 뿌리 사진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2번 촉으로 벌브가 아주 탱글한 가운데 자마가 지금 밑자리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 뿌리 가닥수는 건강한 4가닥으로 좋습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원판성 주구마 화성입니다. 전남 산지로 이대발 명장의 이인이 명명한 주구마 화성은 인기가 많은 품종으로 꽃이 주금빛 전체가 합판을 감싸면서 원판성으로 굉장히 귀엽고 앙증맞은 그런 꽃입니다. 하형도 풍만하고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그러한 개체로서 본 등재 상품은 상작입니다. 상작. 16에 1.1cm 나오는 이 폭으로 보시다시피 잎장이 따글따글하게 아주 건강하면서 잎장수가 7장이에요. 잎장수가 무려 7장. 그리고 전진 1촉으로 보시다시피 여기 또 양파 벌브의 자마가 큼직하면서 신화가 벌브가 큼직하면서 양신화가 역시 또 아주 크게 달려가는 아주 우량종이 되겠습니다.
원판 주구마 화성 벌브 및 뿌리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작입니다. 상작 1촉으로 잎장수가 7장이네요. 잎장수가 7장에 무려 벌브 양파 벌브로 큼지막하운데 지금 신화가 또 큼지막하게 밑자리 좋게 두 개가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아주 건실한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중투호 금강입니다. 중투복색화 국민난초 태극선을 명명하신 송기련님께서 명명하신 금강은 보시다시피 중합중투호로서의 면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단단한 후육의 입장으로 중투엽으로 녹황의 색대비 좋은 중투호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광엽성의 난으로 난이 단단합니다. 이렇게 빳빳한 하나의 중합중투호로 발색도 예쁘고 본 판매 게시물은 전진 2촉으로서 길이가 모촉은 18에 0.9, 전진은 12.5에 0.8 정도 나오고 있네요. 발색도 예쁘고 건강한 개체 추천드립니다. 금강 전진 2촉 뿌리 사진 보겠습니다. 벌브는 탱탱하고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긴 뿌리, 약간 긴 뿌리 두 가닥에 짧은 뿌리 세 가닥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TR 비율은 조금 못 미치지만은 배양에는 지장 없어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참고하십시오. 네, 3월 6일 월요일 6개의 신상품을 업로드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 한창 여기저기 크고 작은 전국대회 그리고 지방연합전 각종 전시회가 성황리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저도 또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이번 주는 경주, 다음 주는 또 화순 이렇게 또 한번 내려가서 참여하고 또 전시장을 둘러볼 계획인데, 시간 있으신 분들은 그런 곳에 가서 또 한번 보신 것도 애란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한 주 시작하십시오. 좋은 난으로 키울난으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